안녕하십니까, 친구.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친구. 안녕히 가십시오. 우리의 길이 다시 만날 때까지. 다음에는 제가 사겠습니다. 당신의 여정이 즐거운 모험으로 가득하길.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관대함에 절로 고개가 숙여지는군요. 당연하죠. 예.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요, 절대 안 됩니다. 거절해야겠습니다. 아니요. 봐주세요. 봐주세요. 제발. 음? 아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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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응? 황송합니다. 황송합니다. 당신의 가장 충실한 종이 되겠습니다. <laughs> 아우, 제발. <laughs> 아, 슬퍼. 아, 슬퍼. 멋지군요. 잘하셨습니다. 실력이 매우 좋으시군요. 행운의 여신이 우릴 향해 미소 짓는군. 하하! 그리고 이제 도망치는 거야. 도망쳐야 다음에 또 싸울 수 있지. 현명한 후퇴는 치욕스러운 게 아니야. 부탁입니다, 친구. 저와 함께 갑시다. 절 따라오세요. 함께 여행합시다. 치료가 필요해. 부상당했어. 셋, 둘, 하나. 공격! 지금 공격해. 젖먹던 힘까지 다 쏟아내. 마나가 부족해. 마나가 없어. 부탁입니다. 여기 계십시오. 가만히 있어 주십시오. 다리를 후려차. 날 지원하라. 내 공격을 지원해. 겨울을 위해 지방을 좀 축적해둬야겠습니다. 저 동명 같은 거 안 해요. 그냥 비상시를 대비해서. 살 좀 빠지신 것 같은데요. 아, 끔찍하네요. 만두라도 드세요. 바람은 자연이 만드는 것. 하지만 우리도 자연의 일부이니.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으쓱 잘한다. 근데 대체 뭘 잘한다는 겁니까? 예, 맞아요. 더 큰 거북이가 필요하겠습니다. 전쟁은 누가 맞는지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대신 누가 맞을지를 결정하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개의 입안에서 코끼리의 상아를 찾지 말라. 하지만 불가능한 건 아니죠. 풀이랑 테이프로 상아를 갖다가 붙이면 안 되나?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다. 하! 멍청한 인간들. 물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치지 말고 물고기를 갖다 주어라. 어라, 이게 아닌데. 아유, 뭐 어때. 어차피 다 지어낸 말인데. 천리길도 한 잔부터. 아니, 두 잔부터. <laughs> 그냥 여기서 마시자고. 그 맥주 제가 사겠습니다. 당신을 위해 노래하겠습니다. 우리 종족의 사랑 노래를. 밥 먹어요! 거기 예쁜 아가씨, 제가 사육해드릴까요? 아, 자기 배 귀여운데. 당신의 두둑한 뱃살에 건배. 흡! 자, 어떻습니까? 제 보름달 같은 명품 뱃살이. 고민형 좋아하세요? <laughs> 멀리서 찾지 마세요. 예쁜 아가씨, 당신의 삼국을 제가 통일시켜버리겠어요. 이 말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쿵푸 배우셨어요? 발차기 좀 하게 생기셔서. 바지 예쁘네요. 얼마나 자주 떨어지죠? 내면의 평화를 쫓아 발도강산을 떠돌았지만 당신이 제 종착지입니다.